안녕하세요. 정성꽃배달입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서 부모님을 찾아뵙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일정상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에게 꽃바구니를 예약해서 주문을 해서 배송을 하는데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가격대는 어떻게 되는지, 예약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정성꽃배달에 주문을 하시면 이와 같이 꽃바구니가 제작되어 배송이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원하시는 스타일로 원하시는 가격대로 주문 제작해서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꽃바구니를 배송을 예약을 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꽃바구니가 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축하 감사 리본 문구를 출력해서 배달해서 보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버이날 카네이션 꽃바구니 배달 같은 경우에는 케이크나 와인을 같이 주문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가까운 제과점에서 원하시는 가격대로 같이 구매해서 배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꽃바구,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주문하셔도 되고, 보시는 것처럼 카네이션 화분을 주문해서 배송해 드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성꽃배달은 전국의 칠백오십여 화원사와 당일 주문, 당일 제작, 당일 배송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직접 어떤 꽃집을 이용하시는 것보다도 더 저렴하고 빠르게 정확하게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버이날 카네이션 꽃바구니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종류의 디자인 상품들이 있고요. 모두 생화로 제작이 되고 있으며 보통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조금 더 비싸면 팔만 원, 구만 원대 상품까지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은 이 가격은 배송비 포함된 가격입니다. 하지만 시골, 일부 시골 지역들은 배송비가 일, 이만 원 추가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 콜센터에서 주문 시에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Thank you 카네이션, 센서티브 카네이션, 감사와 사랑, 레드 카네이션 꽃바구니들도 있으며 꽃다발, 카네이션을 베이스로 한 꽃다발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카네이션 화분을 주문하실 수도 있고 어버이날 호접란 화분을 주문해서 보내시기도 합니다.
이상 정성꽃배달에서 어버이날 카네이션 꽃바구니 배달 예약 방법, 주문 방법, 배송이 어떻게 되는지 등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주문은 일오삼삼 칠공이이 또는 정성꽃배달 홈페이지에서 가능하십니다.